귀걸이 먼저 쭉 5강? 아, 5강, 5강, 5강. 아우, 이거 잘 안 되는데? 아, 이거 사러 가야 될 것 같은데, 이거? 아, 내 예상가, 아니, 한 번만 강화를 하면 되는데 왜 강화가 안 되지? 아, 목걸이 먼저 할까요? <laughs> 목걸이 먼저 할까? 5강, 아, 무슨 다 실패만 또. 아이씨, 이 세공사 안 되겠는데? 아, 내 거 벌써 5개, 6개 날려먹었어. 계속 강이야, 계속. 뭐, 버그 걸렸나? 아, 짜증나. <laughs> 아, 무슨, 왜 이래, 이거. 이거 왜 이래. 왜, 이거 12개. 와. <laughs> 무슨 일이야, 이게. 내 시간의 가루 12개가 다 날라갔어. 아, 이거, 근데 4강짜리잖아요, 나온 게. 내 거 12개 다 날라갔어. 아, 세공사.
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?
랑비나先生。